순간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. 오늘은 요즘 그 많이들 건강보조식품들 드시는데 그거하고 약하고 먹었을 때 부작용이 많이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개 그 건강 좋아지라고 자식들이 많이 사오는 게 홍삼 엑기스입니다. 그렇죠? 아니면 인삼을 사오든지, 또 본인도 건강 좋아지라고 홍삼 인삼을 많이들 아내는 남편한테, 남편은 아내한테 많이들 챙겨줘요. 그런데 이 인삼과 홍삼을 항혈소판제하고 먹으면 약효가 과잉이 됩니다. 넘치는 거는 안 좋죠. 과유불급이라고 그랬죠. 인삼과 홍삼하고 먹으면 안 됩니다. 이 항혈소판제는 그 혈액 응고를 이게 촉진하는 작용을 하는데 이 피가 딱딱하게 굳을 수도 있어요. 네? 이 정상적으로 피가 흐르지 않고 혈관에서 이게 응고된다고 생각해봐요. 그렇게 이런 것은 혈액 응고를 촉진하기 때문에 인삼하고 홍삼하고 항혈소판제를 같이 드셔서는 안 됩니다. 그리고 오메가쓰리죠. 오메가쓰리 지방산, 오메가쓰리 참들 많이 복용하죠. 이거하고 혈액응고제, 혈액응고제를 복용하면은 이것도 과잉 반응이 일어납니다. 부작용이 일어난다는 얘기죠. 그 다음에 감마리노렐산, 감마리노렐산 이거 참 많이들 드시는데 뭐 달맞이 꽃에서 많이 들어있다고 그래가지고 음? 달맞이 꽃에 채취한 기름 뭐 이렇게 해서 들 먹고 그러는데 항 감마리노렐산하고 항혈전제를 혈전제를 같이 복용하면은 이것도 과잉 반응이 일어납니다. 이 항혈전제라는 것은 혈액 응고에 관여해서 혈소판의 작용을 억제하는 약이요. 혈소판을 억제하는 약. 그러니까 어, 이 부작용이 일어났을 때 어떻겠습니까? 그렇게 드시지 말고요. 그 다음에 프로바이오틱스, 건강보조식품 좋다는 건 다 나오죠. 프로바이오틱스하고 항생제, 우리 뭐 감기약을 먹어도 항생제가 다 들어가 있죠. 이거하고 먹으면 감기약 성분, 그 약효능을 뚝 떨어뜨려야 돼요. 감소시켜버리는 거예요. 건강보조식품 먹을 때는 항상 약하고 복용할 때는 한번 확인을 하고서 드시는 습관을 갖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. 알로에하고 또 알로에가 좋다고들 많이 먹죠. 알로제, 알로에하고 이뇨제를 함께 먹어요. 그러면 칼륨이 결핍됩니다. 칼륨이 결핍되면 구루병이라고 그러죠. 구루병. 이게 저 허리가 굽어지고 뭐 이런 그 현상이 일어나는데, 알지 못해서 모르고서 아, 건강식품 먹었으니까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또 약을 먹으니까 상승작용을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, 아니면 그냥 뭐 별 생각 없이 같이 함께 먹습니다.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인삼홍삼하고 고혈압약을 또 먹는 경우가 있어요. 인삼홍삼 몸에 좋다고 정말 집집마다 이거 인삼홍삼 없는 집이 없을 거예요. 그죠? 이 고혈압하고 같이 먹으면 혈압이 상승해버려요. 아니, 고혈압이 혈압이 상승하는 게 고혈압인데 거기다 더 높이면 혈관 터지라는 얘기죠. 그래가지고서 이거는 정말 알고서 복용을 해야 됩니다. 이제 부수적으로 이제 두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, 골다공증 대상자가 커피들을 뭐 생각 없이들 많이 마시는데 이 커피하고 마시면 상당히 안 좋습니다. 골다공증 대상자는 커피를 삼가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변비에 이제 좋은 걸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변비에는 그 우유가 상당히 좋습니다. 요런 기본적인 상식은 우리가 알면서 생활해야 되겠죠.